아, 이 삼성의 기술력에 내가 눈물이 나는 거야 지금.
선바님 저걸로 롤 강의 해주세요.
이게 삼성이라니. 난 대한민국에 태어난 게 너무 좋아. 자, 갤럭시 탭 S8 시리즈가 어, 새로 나왔습니다. 무려 세 개나 있습니다. 일단은 요게 갤럭시 탭 S8. 어, 이쁘죠?
네.
이쁘죠? 크기도 굉장히 적당하고 예뻐요. 요거는 이제 핑크 골드 컬러. 그리고 요게 이제 S 플러스. S 플러스. 요거는 좀 더 크죠? 여기 실버입니다. 실버고 요 정도 크기 차이 되게 커요. 제 얼굴보다 훨씬 큽니다. 제 얼굴보다, 아이고, 머리가 삐져나오면 안 되는데. 네. 그리고 이게 이제 대박이죠. 제일 큰 거 갤럭시 탭 S8 울트라. 이거는 그냥 그냥 짱큼 그라파이트 색상입니다. 열나 크죠. 이 정도면은 진짜 거의 뭐 노트북 화면 정도다? 모니터만 해요 진짜로. 탭 S8도 작은 크기는 아닌데 울트라랑 옆에 붙어 있으면은 어, 차이가 많이 나죠. 오늘은 이 울트라로 좀 여러가지 시연을 해볼 겁니다. 이건 진짜 다 가림.
스크린 느낌으로.
오? 이게 십사 점 육 인치예요. 십사 점 육 인치 대화면.
와, 내
사양도 굉장합니다. 요걸로 이제 뭐 보면은 화면이 크기 때문에 요걸로 뭘 하든 간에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이따가는 이제 오킹님이랑 이걸로 게임을 할 거고요.
갤탭 울트라 사면 선바님 얼굴 크기 간접 체험 가능.
게임도 당연히 개잘 돌아가죠. 어, 그리고 이게 놀라운 게 뭐냐면 주사율이 백이십 헤르츠라 가지고 그냥 엔간한 게이밍 모니터예요. 그냥 이걸로 칠십오 바 한번 볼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수요 없는 공급.
이 화면 큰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탈락입니다.
내렸다.
이거 눈물 아닙니다, 여러분.
강남 스타일 알아요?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굉장히 깔끔한 화질로 어, 프레임 저하 하나도 없이 큰 화면으로 유튜브를 볼 수가 있다.
와, 멍 때리고 있다가 칠십오 화 노래 듣고 진짜 눈물 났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당연히 저것도 좋습니다, 여러분. 화질, 뭐 성능, 배터리 이런 것도 완전 좋아요. 갤럭시 탭 역사상 가장 빠른 프로세서, 가장 빠른 프로세서, 그리고 갤럭시 탭 최초로 탑재된 와이파이 식스 이 방식을 지원해서 끊김없는 화상회의는 물론 최대 이 점 사 기가바이트의 속도로 갤럭시 기기 간 신속하고 안정적인 파일 공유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화상통화 마이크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고요. 사전 예약 페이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사전 판매가 시작돼요. 자, 기능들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막 신기한 게 있더라고요. 자, 무선 연결입니다. 무선 연결. 선 없이 바로 연결됨. 여기 화면 녹화가 되거든요. 자, 여기 지금 화면 녹화가 뭐냐면은 이게 되고 있는 거예요. 화면 녹화가. 화면 녹화가 되고 있는데 여기 특수 기능이 뭐냐. 여기에 요걸 누르면은 여기 이런 식으로 이 동그라미가 떠가지고 자연스럽게 게임 컨텐츠를 녹화를 한다. 그러면은 뭐 따로 뭐 살 필요 없이 이런 식으로 스트리머 캠을 그냥 기본 <laughs> 기능으로 할 수가 있다. 신기하죠? 아주 최신 기술입니다. 이걸로 여러분들 트위치 데뷔를 하시면 됩니다. 아무 프레임 저하 없이 다 녹화가 된다고 지금.
삼성 외계인 고문 멈춰.
지금 녹화가 되고 있어요, 여러분. 아, 나 땀이. <laughs> 아, 이 삼성의 기술력에 내가 눈물이 나는 거야 지금.
선바님 저걸로 롤 강의 해주세요.
이게 삼성이라니. 난 대한민국에 태어난 게 너무 좋아.
갤러리에 들어가면 이게 녹화한 게 나오거든요? 지금 재생 중임, 재생 중임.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이런 식으로 이 동그라미가 떠가지고 자연스럽게 저거를 할 수가 있어요. 뭐 게임 컨텐츠를 녹화를 한다. 어.
음, 잘 되죠?
각을 어떻게 보여줘?
이렇게 하면 된다. 자, 그리고 이제 이걸로 이제 맛을 제대로 느껴보기 위해 오늘의 메인 이벤트죠.
진짜로 사고 싶다.
갤럭시 탭을 이용해서 게임을 해가지고 오킹님과 킬내기를 하기. 게임은 펍지에서 만든 뉴 스테이트라는 게임입니다. 제가 해봤는데 배그랑 거의 똑같아요. 지겠네 나오죠? 아니죠? 그럴 수 없죠? 그럴 리 없죠? 뭐야, 오킹님 골드인데? 뭐야, 왜 나는 일 렙인데? 오킹님한테 이걸 좀 해가지고 어, 좀 조건을 좀 해야겠는데요? 아니, 골드면은 좀 고수 아닌가? 아, 이거 카메라 보여달라고요? 좋습니다. 오킹님 오실 동안 뭘 찍어야 좀 카메라에 그거를 나타낼 수 있는 피사체가 뭘까? 나? 야, 화질 개 좋아. 어우, 완전 <laughs>
선바님 수염 찍어주세요.
어, 완전 좀 부담스러워요. 어, 이렇게 큰 셀카 나 처음 봐. 어, 근데 되게 잘 나온다. 마음에 들게 나오는데? 그림도 한번 그려볼까요? 어, 진짜 좋다. 근데 어, 그림 잘 그려져요.
정답, 미남 스트리머.
이거 그냥 기본 앱이에요. 어, 정답. <laughs> 아, 오킹님!
선바님!
아, 오킹님!
아니, 아니 선바님.
네.
아니 이 우리 갤럭시 탭 에잇 울트라가 얼마나 좋으면 제품 설명하는데 또, 또 상당한 시간이 또 걸리셨습니다.
예. 아, 그쵸. 이거 지금 보여드릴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카메라며 지금 연필 이거 그림 그려보셨어요, 오킹님?
아, 아직 그거까지는 안 해봤는데.
아, 그림 미쳐요. 장난 아니에요. 아, 이 그림 그리는 이, 이 필기감이 그냥 저 이거 여기다가 저 하루 갖다 주면은 저 고흐 될 것 같아.
펜슬
바로 별이 빛나는 밤 그릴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야, 별이 빛나는 밤까지.
아, 너무 너무 좋아요 지금. 아, 대박이야.
야. 아니 근데 이게 또 광고지만 선바님, 우리가 할 얘기는 해야 되잖아요.
네. 아, 그쵸. 할 얘기는 해야죠.
이게 또 안 좋은 점은 또 안 좋다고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게 또 이게 광고기 때문에.
아, 그건 맞죠. 오킹님 그래서 뭐가 안 좋다고 생각하세요?
이게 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화면이 무려 십사 점 육 인치예요.
너무 커요 화면이.
화면이 크기 때문에 화면만한 그림 하나 그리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수가 있다는 점.
네. 아, 그게 단점이에요?
이게 단점이라면 좀 단점이 될 수가 있겠죠.
아,
그러니까 이 캔버스가 너무 크니까.
아, 하얀 동화지가 너무 넓구나.
어? 우리 선바님이 뭐 별, 이거 별이 빛나는 밤에 이런 거 그리려 그러면은 진짜 별이 빛날 때까지 그려야 되는 거예요.
네. 그쵸. 지금부터 별 뜰 때까지 계속 그려도 못 그려요. 너무 커가지고.
지금 못, 다 못 그려. 반도 못 그려.
에, 화면이 너무 커요.
왜냐?
예, 화면이 너무 커가지고.
십사 점 육 인치기 때문에. 심지어 베젤도 얇다? 이거는 삼성이 이거는 외계인을 납치한 거로밖에 볼 수가 없다.
아, 삼성이.
저희 그래서 이거는 광고는 광고고 저희 돈 받자마자 바로 나사에다 신고할 거고요.
아.
죄송하지만.
오? 근데 오킹님 오늘 그 메인 이벤트 있잖아요. 저희 이제 게임으로 킬내기를 해가지고 예, 킬내기를 해서 킬 수만큼 이제 각자 시청자분들에게 치킨 나눠드리고, 이기는 팀은 이제 열 개 더 추, 그쵸, 열 개 더 이렇게 추가를 해서 하는데, 제가 방금 오킹님 친추를 받았거든요?
그렇죠. 아오. 어?
근데 오킹님이 티어가 골드더라고요. <laughs> 제가 긴급 제안 하나 하려고요.
배그가 있어. 어, 제안 어떤 제안이요?
왜냐하면 저희 시청자, 저희 방 시청자분들이 너무 두려움에 떨고 있어요. 선바는 절대 못 이겨가지고 치킨 우리 한 개도 못 먹을 것 같다.
아하. <laughs>
저한테 몇 킬 정도 플러스 점수를 주시는 게 어떨까? 어?
아하. 오.
처음 하는 거라 가지고 저는 맛보기로 딱 한 판 해봤어요.
처음 하시는 거구나.
예, 딱 한 판 해봤어요. 맛보기로.
십 킬?
십 킬을 준다고요?
네.
아, 오킹님. 아, 이렇게 또 이거 십 킬은 또 너무 자존심이 좀 상하는 것 같은데 고마워요. 십 킬이죠. 말 바꾸기 없어요. 말 바꾸기 없어요. 저는 빵 킬에도 십 킬이에요, 오킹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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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그럼, 그럼, 그럼. 안 되나? 그럼 칠, 칠 킬?
에? 줄인 거예요, 지금?
아니. <laughs>
에? 어, 뭐야? 오킹님 한 입으로 두 말, 어?
아니, 아니, 아니. 십 킬? 나 괜찮을 것 같은데? 십 킬 안 되나?
아, 그래요? 아, 십 킬 괜찮, 어, 나도 괜찮아요. 난 너무 괜찮아요.
자존심이 있지. 십 킬로 하라고? 너 저쪽에서 왔지. 저 자식이 저거.
<laughs>
<laughs> 바로 우리 한번 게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가봅시다.
이게 또 우리 또 갤럭시 탭 에잇 울트라 같은 경우가 이 화면 주사율이 백이십 헤르츠에 육박하기 때문에 보통 아마 한 육십 헤르츠 정도 될 텐데 이 헤르츠가 높으면 높을수록 부드러운 화면을 구사합니다.
게임 같은 것도 뭐 맞아요. 네, 부드럽게 흘러가가지고 컴퓨터로 게임하는 것 같은 휴대기기의 스펙이 아니다.
어. 이 에프피에스 게임에서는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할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다 커버가 된다는 점. 어, 역시 이게 백이십 헤르츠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거 게임 들어오셨어요?
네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그럼 선바님 뭐야?
어, 나 한 명 죽였다. 오우. 저 이제 십일 킬이니까 이제 쉬어도 이길, 이길 것 같은데? <laughs>
음, 자,
어, 저 한 명 또 잡음.
잠시만요, 선바님. 선바님.
예, 예.
일단은 그 우리 얘기가 좀 필요할 것 같으니까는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일단 기다리고 계세요. 제가 이 게임 고수라서 잘 알거든요?
어, 아이, 네네. 아이, 저 가만히 있었는데 자꾸 누가 와가지고 안 죽이면,
아니, 아니, 더 가만히 계세요. 더 가열차게 가만히 있어주세요.
안 죽이면 내가 죽는 거라 가지고. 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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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안 죽여도 얘네들은 이게 타협을 협상을 할 수가 있으니까는. 자, 지금 시청자분들 자, 선바님.
아, 얘네랑 협상이 돼요? 네네.
주변 사주 경기 하실 필요 없고요.
네.
그냥 뭐 어디 뭐 화장실 같은 데 다녀오셔도 되고 너무 막 그렇게 욕심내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우리 오킹님 몇 킬 했어요?
저 몇 킬 안 했어요? 위에 삼십이 명 생존해 있거든요?
네, 어, 벌, 벌써 다 많이 죽었네?
우리 팀 빼고 스물여덟 명 있는 건데 이 스물여덟 명의 삼분의 일을 제가 잡아야 되거든요, 지금.
네. <laughs> 아, 힘내세요.
네.
힘내세요. 화이팅!
저 지금 채팅창 쿠데타 일어나기 직전이어가지고 주제를 알아라부터 시작해서 지금 어.
<laughs> 너무 걱정 마세요. 이 십사 점 육 인치 게임 하시면서 뭐 이렇게 근심이 많아요, 오킹님.
맞지, 맞지.
에.
이게 또 근데 또 유리한 게 뭐냐, 이게 아무래도 화면이 십사 점 육 인치다 보니까 적들이 어디서 나올지 굉장히 넓은 화면을 제가 만 넓은 화면을 크게 보고 있기 때문에 마주치기가 쉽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시야가 빵 뚫려 있어요, 진짜.
그러면 두 판 동안 그냥 플러스 십인 거죠?
다음 판은 이제 초기화 하는 거 아니에요? 두 판을 다.
총합, 총합 플러스 십 아니에요?
아, 한 판 한 판이 아니고 총합이에요?
그러니까 그 판당 오 킬로.
아, 어, 약간 좀. <laughs> 아, 아이, 아이, 뭐, 이게, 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왜, 왜, 왜? 아, 맞잖아.
어, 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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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양심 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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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이십 킬 달라고?
아니, 난 저는, 아니, 그게 아니라 다, 다음 판을 아예 그냥 초기화를 하려고 그랬죠.
자, 저 지금 오 킬이거든요?
아, 오 킬이에요? 어, 많이 해줬네, 그래도. 언제 오 킬 하셨대? 오킹님 아직 오 킬이죠?
네, 어, 다, 저 아직 오 킬이요.
아직 오 킬, 오케이.
근데 판당, 판당 오 킬 하면은 동점 아니야? 맞잖아.
그렇게 바뀐 거예요, 지금? 지금 동점이야, 그럼? 아, 판당 오 킬?
아니지, 아니지. 그러니까 선바님이 이 킬 했으니까.
네네. 그럼 전 칠 킬이잖아요, 지금.
선바, 아, 그죠, 그죠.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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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예, 예, 저 칠 킬이잖아요.
네, 맞아. 선바님 이 층에 사람?
오케이.
그럼 배팅도 오 킬로 바뀌는 건가요?
선바님 바로 뒤에 사람!
아, 잡았다. 나이스, 삼 킬.
선바님 그거 제 건데.
네?
혼자 몰래 연습한 거 아니죠, 진짜?
아니에요. <laughs> 저 한 판 해봤어요, 한 판.
공돌, 공돌합니다, 그건 너무.
저 한 판 해봤음, 한 판. 저 레벨 일이에요. 오케이, 몇 킬이에요, 지금?
잘 모르겠는데요?
어? 몇 킬이에요, 지금?
비밀이요.
아, 왜, 왜 말 안 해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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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킬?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팔 킬, 팔 킬, 팔 킬. 네.
Oh my god. 오, 차 탔다. 오, 나도 태워줘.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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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나도 태워줘. <laughs> 아이, 거짓말 치지 마요, 옆에.
아, 이거 일 인승이에요. 아, 뭐야!
어!
아!
제가 그러면 구 킬이네요.
아, 구 킬 하셨고, 제가 팔 킬이네요.
띠용. 제가 이번 판에 순수하게 이겨버리면 어떡하지? 약간 걱정이 돼요. 그냥 순수하게 이기면 어떡하지? 아, 이거 걱정되네. 플-, 어, 플러스 점수 안 받았는데 이기면 어떡하지?
사서 걱정하는 스타일.
어, 나이스. 어, 잡았다. 어, 삼 킬. 어, 많이 잡았는데?
그럼 잘 쏘는데?
왜 잘 쏘냐? 십사 점 육 인치. 이 큰 화면으로 보니까 사람 머리가 수박만 해 보여요. 건들면 다 맞아.
아, 그거 유도한 거거든요.
어? 어.
아, 왜 이렇게 잘하나 했더니, 아니, 선바님이, 아, 이거, 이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게임을 잘할 리가 없잖아요.
<laughs> 그, 그쵸.
그죠?
제가 이걸 잘할 리가 없는데?
되게 못하시잖아요. 선바님이 진짜 못하거든. 나 선바님 방송 자주 보는데 게임 진짜 못해.
어.
엄청 못해. 막 눈 감고 하는 것 같더라고.
아. <laughs>
음. 근데도 지금 이렇게 잘하시는 걸 보면 뭐가 달라졌냐?
네. 탭으로 하니까. 우와. 아, 까비.
아!
아.
아, 까비, 까비.
아, 아깝고. 아, 아쉽다. 사이좋게 일 승 일 패 해가지고 동급 실력이고요. 오킹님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아, 선바님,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어.
아, 강적을 꺾으셨네.
이제 총 스코어가 그러면은 뭐 중요하지 않은 것 같죠?
중요하지 않죠, 뭐. 어.
아, 제가 이 배그 모바일 게임 자체를 핸드폰으로도 많이 즐겼거든요.
네.
확실히 이 태블릿 피씨 갤럭시 탭 에잇 울트라로 하니까 어, 확실히 다르다. 내가 원래 십팔 킬까지 못했었거든.
어. 완전 달라요. 완전 달라.
어.
저도 이거 오늘 처음 하는 건데 이 정도로 했다는 거? 이게 갤럭시 탓이 아니면은 도대체 뭘까? 어, 말이 안 되거든요.
그치. 선바님 진짜 못하는데 칠 킬을 했잖아요.
그니까요. 어. <laughs>
<laughs> 어, 우리 또 갤럭시, 어, 탭 에잇 울트라 덕분에 아, 또 선바님하고 재밌게 또 할 수 있었던 것 같네요.
네, 즐거웠습니다.
오?
보셨죠? 어, 갤럭시 <laughs> 몇 인치? 다 이제 거의 외우지 않았을까? 십사 점 육 인치. 예, 그치, 그치. 어, 맞지, 맞지.
나중에 편집하실 때는.